창세기 45장 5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 나를 세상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그 한 절을 읽었습니다. 성경에 우리 정죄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율법은 십계명 전부가 우리 죄를 정하는 정죄입니다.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은 성경에 깊이 이해를 못해서 율법에 매여가지고 고통하고 죄인이라 괴로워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성경은 여러 분야에서 우리를 그래서 해방시켜 주는데, 창세기 45장의 그 요셉의 형들의 죄에서 벗어난 그 모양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어릴 때 꿈을 꾸면서 자기가 세운 자기가 벤 곡식단 서고 형님들의 곡식단 자기 단에 절하더라. 형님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또 꿈을 꾸었다 꿈자랑하는 것이 뭐냐면 하늘 11별과 해와 달이 자기에게 절하더라. 해는 아버지를 가리키고 달은 어머니를 가리키는데 11별은 자기 형제를 말하죠. 형들이 너무너무 화가 났습니다. 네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느냐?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그 꿈 때문에 요셉은 형들에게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느 날 형님이 양을 치는데 아버지가 요셉을 보내 잘 있는지 안부를 물어보라고 해서 갔는데 멀리서 형들이 요셉 보고 미운 마음이 일어나서 죽이로 물었는 굴에 웅덩이에 빠뜨려 버렸어요. 아무리 밉다고 해도 동생인데 그 소리 했다고 죽이려고 했나? 그래 그 기다리다가 보니까 미디안 상고들이 지나 우리 저 동생 죽이면 뭐 하겠노? 팔아먹자. 그래 은 20에다가 요셉을 팔린 겁니다. 요셉이 이제 이집트에 가서 이집트의 그 바로왕의 저 누구야 그 자기 바로왕을 지키는 내무 그 경호원인 사람에게 딱 보디발이한테 팔려버리는 거죠. 그 보디발의 집에 요셉이 가서 종살이를 하면서 잘 지냈는데 어느 날 보디발이 보니까 요셉이 너무 잘하고 하나님 은혜 있는 걸 보고 가정 총무를 만들어 가정을 전부 다스리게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정말 신기한 것이 그때 보디발의 아내가 자꾸 요셉을 유혹하는 거죠. 아침에 보디발 출근하면 저녁 안 들어오는데 자꾸 요셉을 부르고 같이 이야기하자 그러고 이제 같이 잠자자 그러고.
어느 날 요셉이 있는데 보디발의 아내 요셉 불러가지고 같이 잠자 요셉 옷을 벗기는데 요셉 너무 당황해 옷이 웃옷이 벗겨진 채로 도망을 가니까 그 보디발의 아내가 막 소리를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아, 요셉이 날 강간하려고 그러는데 소리 질렀더니 옷을 벗어 도망가게 됐다고. 그래서 요셉이 이젠 보디발한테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 들어보면 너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하나 이루어지는데 다만 우리가 그 계획을 몰랐을 따름이죠. <clears throat> 요셉이 형님에 팔려간 것도 억울한 일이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받아 감옥 간 것도 억울한 일인데 그 일이 없었더라면 요셉 총리 될 일이 없을 건데 어느 날 술 맡은 떡 굽는 자의 꿈을 해서 요셉이 해석해 줬다. 그것 때문에 요셉이 이제는 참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해석한 그대로 술 맡은 관장은 살고 떡 굽는 가 죽습니다. 그리고 났는데 어느 날 2년쯤 지난 뒤에 바로 왕이 꿈을 꿨는데 아주 살찐 그 이삭하고 이삭이 딱 7개가 있더니 빼빼 마른 이삭이나 다 잡아먹더라. 그리고 또 살찐 7소가 있는데 빼빼 마른 소가 잡아먹더라. 바로의 꿈을 꾸고 그걸 해석하지 못해 막 그러는데 그때 술 맡은 관장이 가서 이야기를 요셉을 불러내는 거죠. 요셉 갑자기 감옥에 있는데 목욕해라, 이발해라, 면도해라 그러더니 왕 앞에 섰어요. 넌 꿈을 잘 해석한다고 하는데 내 꿈을 좀 해석해 볼래? 하나님이 아시죠. 쭉 이야기를 했어요. 그 7 살찐 이삭은 7년 풍년을 말한 것이고 7 살찐 소도 7년 풍년을 말한 것입니다. 두 번 겹쳐 꾼 하나입니다. 애굽에 7년 동안 큰 풍년이 올 겁니다. 그리고 후에 7년 동안 흉년이 오는데 그 흉년은 너무 심해 다 사람 다 굶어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로께서는 아주 지혜 있는 사람을 세워서 나라 총리로 삼아서 7년 풍년 때에 곡식을 낭비하 조금만 먹고 다 각성의 큰 창고를 적치하게 하소서. 그러면 흉년이 돼도 굶어 죽지 않고 다 땅이 망하지 않겠다고. 바로 왕이 요셉의 이야기를 듣더니 꿈만 해석하는 게 아니라 모든 문제 해결하는 지혜가 있는 거예요. 난 너같이 지혜로운 사람이 처음 봤다. 네가 총리를 해라. 요셉이 이제 총리가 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때부터 7년 흉년이 지난 뒤에 7년 풍년이 지난 뒤 흉년이 오는데 온 세계 양식 있는 막 흥청망청 먹다가 다 굶주려 죽어가는데 요셉이는 애굽에만 양식이 넘치니까 가나안에 있는 요셉의 형들이 이 양식을 사러 이제 이집트에 온 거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한 이야기는 그 요셉이 자기 형들에게 자기가 요셉이라는 걸 알리는 이야기예요. 요셉이 3절에 보면 45장 3절에 보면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 아직 살아 계시나이까. 형들을 그 앞에 놀라서 능히 대답하지 못하는지라. 여기 이제 그 3절은 형들의 죄를 지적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죄 속에 형들이 빠져, 아, 이젠 전부 다 죽었다. 우리가 요셉을 팔아먹었으니까 이제 요셉 우리를 죽일 거야, 보복할 거야, 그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4절에 뭐라고 기록됐냐면 요셉이 형들에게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죽이려고 가까이 오라 그러나 가까이 가니 가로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그렇게 얘기하고 난 뒤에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다른 책엔 어디도 이런 글이 없는데 성경에만 죄를 딱 지적하고 난 뒤에 바로 이어서 죄에서 해방받는 이야기가 딱 나오는 거예요. 그 4절에 요셉 형들에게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아, 왜 오라카이 날 죽이려고 하나? 그 형들이 가까이 가니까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 당신이 애굽의 판자라. 그리고 5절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려고 나를 당신 앞서 보내셨나이다. 여기서 하는 이야기가 당신들은 당신들이 나를 팔아 내가 애굽 왔다고 생각하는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 백성들을 전부 다 우리 가족들을 기근에 살려주기 위해서 나를 보낸 것입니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장하고 당신들의 후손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아래 보내셨으니 그런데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 온 집에 주를 삼으 온 애굽 땅에 치리를 삼으셨나이다.
자, 여기서 형님들은 자기가 요셉을 미워서 애굽에 파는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괴로워하는데, 요셉이 마지막에 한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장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고 나를 이곳 당신들 앞서 그 나를 보내서 당신을 이용했지만 실제로 하나님 보내셨다. 근데 나를 이리 보낸 자는 당신들이 하나님이시라. 그런데 여기서 요셉의 말을 자세히 알아들으면, 아, 동생 말이 맞네. 내가 그때 동생이 왜 그래 미웠고 꿈꾸었다 해서 동생은 곡식 따는 서고 우리는 저런다 막 그 말은 그래 미워할 일이야. 내가 왜 그래 미워한지 몰랐어. 그 자네 꿈 꾸어가지고 동생이 꿈을 꾸어서 하늘에 11별과 해와 달이 나 별은, 근데 11별은 우리고 11하고 해와 별은 아버지 어머니인데 어머니 아버지가 자네한테 저런다 막 화가 났어. 자네를 죽이고 싶을 정도로 화가 났어. 그게 하나님이 하신 것이네. 그러면 여기서 분명하게 중요한 것은 인간인 형이 했지만, 형들이 했지만, 미워서 했고 죽이려고 했지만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요셉을 애굽에 보내서 보디발의 종살이 하다가 다음에 감옥에 가서 그 다음에 총리가 되고 애굽을 건져내고 우리 가족을 건져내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창세기 45장에서 이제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 총리가 되고 곡식이 많은데 형들이 곡식 사러 요셉한테 들켰다고 합시다. 내가 요셉이다 하면 막 형들이 다 벌벌 떨 텐데, 여기서 요셉이 한 이야기는 뭐냐면은 내가 죄를 용서해 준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당신들이 시켜서 나를 안 팔았으면 내가 애굽에 오질 못했고 내가 안 와서 총리가 안 됐고 이 살 수 많은 일이 없는데, 당신들은 그때 날 미워 나를 죽이려고 그렇게 했는 건 사실이지만 그 마음이 당신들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마음이다. 그래서 내가 여기 와서 총리가 되고 당신들의 생명 이 땅에도 하나님 뜻을 나타내려 한 것이다. 자, 중요한 것은 성경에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지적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근데 요셉이 그 형들에게 한 것처럼 요셉은 처음에 형이 한 것 죄인 걸 깨닫게 하고 거기서 형들에게 죄에서 자유롭게 하는 거죠. 뭐라고? 당신들은 나에게 판 게 하나님이 하신 거다. 하나님 당신들에게 나를 미워하게 해서 팔 수밖에 없도록 해서 그래야 우리 후손이 이 땅에 살아남기 때문에. 요셉 형들 듣고 보니까 아이고 동생, 그것도 왜 내가 동생이 그렇게 미운지 몰랐어. 곡식단 일이나 내 단 요셉 단에게 절한다는 얘기도 막 확, 그 아무것도 아닌데 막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웠어. 해와 달이 절한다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 내한테 절해 막 말도 미웠는데, 아 이러래 그렇구나. 신앙은 바로 이겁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의 이야기를 듣고도 저건 우리 위로하려고 하는 말일 거야. 그래서 날 미워할 거야. 그런 마음가짐, 마음의 평안이 없습니다. 자, 성경에는 구약 율법이 있습니다. 십계명이. 지키면 복을 받고 못 지키면 저주를 받는데 우리 십계명 못 지켰습니다. 저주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사하러 오셔서 우리가 저지른 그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우리 죄를 사했는데 내가 너희 죄를 기억도 안 난다고 하시는데 흰 눈보다 희게 씻었다고 하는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 죄인이라고. 한국에 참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죄인이라고 설교하고 기도할 때 죄인이라고 기도를 해요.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만일에 우리가 지금 죄인이라면 예수님 십자가는 실패했다는 이야기인데, 나는 성경 읽어보니까 내가 죄인이 아닙니다. 죄를 안 지은 게 아니고 예수님 십자가에 내 죄를 다 씻었기 때문에 내 죄를 기억지 않는다고 하고 눈보다 이게 씻었다 죄가 없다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신 겁니다. 이 성경을 읽어보면 분명히 성경은 이 창세기 45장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형들이 요셉을 팔아 애굽에 가 종하다 죽도록 그렇게 했는데 얼마나 놀라운 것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이 총리 되고 우리 다 기근을 살리려고. 그래서 내가 팔긴 팔았지만 하나님 내 마음을 인도해가 이렇게 미워하게 하고 그래서 팔았더니까 요셉은 당신들이 잘못이 아닙니다.
그 나중에 보면은 요셉의 형들이 뭘 하냐면, 아버지가 죽고 나면 혹시 요셉이 우리에게 원수 갚으면 어찌할까? 그래가지고 요셉이 이야기하, 요셉이 울더라고요. 형님 왜 내 말을 안 믿습니까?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거 형님들이 나를 판 거 아닙니다. 하나님 그래 팔게 하신 건 형님을 이용해서. 하나님은 사단 우리를 죄를 짓게 했고, 율법이 가면 모든 사람이 율법이 가면 범죄를 더하게 하는 우리 죄인 걸 깨닫고 예수님 앞에 와서 피로 죄 사하신 이것을 믿고 감사하게 하려고 하는데, 오늘날 일평생 회개만 해도 죄를 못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자기 회개한 노력으로 죄를 사하려고 하기 때문에. 죄는 우리의 노력으로 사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 기도로 사해지는 것도 아니고 예수 십자가의 피로 죄가 사해집니다. 그 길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우리 모든 단번에 씻었습니다. 기억이 나는 안 나든 모든 씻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십자가의 피가 내 죄를 사했다, 그걸 믿어야 하는데, 제가 예수 피로 죄 사함 받았다니까 어떤 나를 보고 이단이라 그래요. 우리가 매일 죄를 짓는데 어떻게 의인이 돼? 그렇지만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면 의인이 맞다. 우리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내가 자주 이야기하는데 저는 대통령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지금도 여러 대통령 지금 만나려고 시간을 조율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한데, 어제도 말라위 종교청장이, 대통령 종교 자문이 대통령 만나기 원하신다고 해서 날짜 좀 아직 코로나 때문에 좀 미뤄놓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대통령에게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어떨 때 내 생각이 일어나는데 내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맞을 때 하나님의 말씀도 믿고 내 말도 믿지만은, 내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이 틀릴 때 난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난 죄인이라고 내 생각했고 죄를 지었습니다. 도둑질도 많이 하고 거짓말도 많이 하고 죄를 많이 지어서 난 죄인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죄인인데 하나님이 의롭다면 의롭습니다.
하나님이 옳지 내가 옳은 게 아닙니다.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분명히 죄인인데 23절은 예수님이 안 나타납니다. 그때까지는 죄인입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까지는 죄인이었습니다. 24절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혜 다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됐다. 하나님 의롭다 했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의인인 겁니다. 하나님 거짓말합니까? 오늘 죄인이라는 사람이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못 사했단 말입니까? 그러면 죄인이죠. 예수님 십자가 실패했습니까? 아닙니다. 이제 한국 교회는 바뀌어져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옥수 목사 기도 안 한다 그러고 이다희라고 그러고 한 번도 보지도 못 들어보지도 못한 사람 그냥 남의 말만 듣고 그럽니다. 우리 교회는 기도회를 참 자주 합니다. 전 과거에 참 어려울 때 기도로 모든 걸 이겨냈습니다. 기도 응답으로. 그런 간증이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제가 심장이 나쁠 때도 기도로 나아졌고 위장이 나쁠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 건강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자, 이제 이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이제 요셉이 형들에게 당신 나를 팔았다는 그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딴 얘기 안 하고 팔았지만 당신들이 판 게 아닙니다. 하나님 일하려고 하나님 당신들 그런 마음을 넣어서 그런 거니까 당신은 이곳에 이곳에 날 이곳에 당신은 하나님입니다. 그 말을 받아들이면 아, 동생 과연 훌륭해. 내가 동생 같으면 우리를 죽이고 막 화를 했을 텐데 어때 동생 그런 마음이 넓어. 아닙니다 형님. 하나님 하신데 내가 그러면 되겠습니까? 형님이 나를 여기 보내시고 내가 총리가 안 됐습니까? 안 그래서 우리가 내가 어떻게 총리가 됐겠습니까? 아, 일어납시다. 식사합시다. 아니야, 내가 잘못해서 엉엉 울고 그러면 말이 안 되죠. 맞아, 이 하나님이 하셨어. 그 아들 총리 동생 두어서 나도 자랑이네. <laughs> 내 그땐 진짜 내 정신 아니어서 다 잘 미워하고 막 팔고 할 땐 그땐 왜 그런지 몰라. 아, 마귀가 넌 생각 같아. 그때 너무 화목했을 거예요.
나중에 아버지 죽고 난 뒤에 형들이 또 말하더라고요. 요셉 우리 원수 갚으면 어떡하지? 요셉 그 이야기도 울더라고요. 왜 안 믿습니까? 내가 얘기했는데. 예수님 슬프게 하신 겁니다. 성경은 우리 죄를 분명히 나타냈고 그 문제 해결까지 딱 했습니다. 창세기 이 이야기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요셉 형들은 요셉 팔았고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죄가 사해졌다. 그런 거죠. 그게 믿음입니다. 우린 죄인이었는데 요셉 형들이 탁 그 베냐민 은자에 나타나는데 와서 막 이야기하다가 나는 요셉이다. 얼마나 깜짝 놀라 보니까 요셉이 맞는 거예요. 순간으로 이제는 우린 죽었다. 요셉 애굽에 팔아 죽었다 그러는데 바로 요셉이 말합니다. 당신들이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자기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가로되 난 당신들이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 나를 이곳에 팔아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 생명을 구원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어서는 아직 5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 이 세상에 두시려 나를 당신 앞에 보내셨나니 그런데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고 온 집에 주로 삼으시고 애굽 온 땅에 치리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고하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 나를 애굽 천국 주로 세우셨으니 내게로 지체 말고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 양과 소와 모든 소 고생해서 나와 가깝게 하소서. 다 죄의 문제 끝나버리고 해결되고 즐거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죄 때문에 눌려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건 예수를 무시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씻으셨습니다. 어떤 죄든지 간에. 근데 여러분이 죄인이라면 예수님이 여러분을 못 씻었다는 이야기인데 십자가를 모욕하고 그럼 여러분 저주받습니다. 십자가를 믿으세요. 그 십자가는 그 헛되이 못 박힌 게 아니고 온 세상 죄를 눈같이 희게 씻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죄든지 간에. 오늘 많은 교인들은 교회 다니면서 십계명만 알고 십자가는 모릅니다. 간음한 여자 간음하여 잡혀다가 잡혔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래서 벗어납니다.
예수 우리 모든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니까요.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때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인데도 영혼 안에 이미 그게 다 적용이 되는 거죠. 간음한 여자가 죄사함 멸망 안 받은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멸망받지 않도록 십자가에서 우리 죄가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 피로 십자가를 헛되게 보지 마시고 이걸 믿고 담대함을 얻으십시오. 그러면 성령이 우리 속에 살아서 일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를 보면서 이상 죄 아래 머물지 마십시오. 십자가의 그 피가 우리 모든 죄 깨끗게 했습니다. 저도 1962년까지는 늘 죄 때문에 고통을 했는데 62년 10월 달에 성경 읽다가 예수 피가 내 죄를 사하신 걸 확실히 알았습니다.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23절은 분명히 죄인입니다. 24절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 얻은 자 됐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놀랐습니까? 어떤 사람은 23절은 24절을 모르니까 제 안에 있는데 23절 알고 24절 알면 하나님이 의롭다면 의롭다, 하나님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렇게 믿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와서 판 걸 인정하고, 그러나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다, 나를 총리 삼으려고. 그들이 이상도 요셉은 그들에게 왜 팔았느냐고, 내가 그때 얼마나 고생했냐 그런 적 안 했습니다. 예수님 그러십니다. 감사하시고 우리 죄를 사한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지 그렇게 얽매이지 말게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참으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 여러분 죄에서 사함을 받지 못했다면 십자가가 부족한 이야기라는 이야기인데 그건 큰 잘못입니다. 십자가는 완벽하게 우리 죄를 사하셨습니다. 주님 믿는 믿음에 서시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